어떻게 지내십니까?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are you doing? I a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过得怎么样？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한영중, 즉 한국어와 영어와 중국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일 장 기본 표현에서 다시 일 다시 사, 일 다시 사 인사 안부의 소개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 다시 사 인사 안부 소개에 관련된 문장의 원어민의 발음을 영어와 중국어의 순서대로 듣겠습니다. 문장 이쪽은 제인 도우 씨 되세요?
This is Missus Jane Doe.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입니다.
Hello, I'm John Smith. I work at City Hall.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 도우입니다.
Hello, I'm Jane Doe. I work at City Hall.
혹시 존 스미스 씨를 아세요?
Do you know John Smith?
네, 제 친구예요.
Yes, he's my friend.
대화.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issus Lee Yong-hee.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ister Kim Chul-soo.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이쪽은 제인 도우 씨 되세요.
这位是李真度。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입니다.
您好，我叫约翰·史密斯，在市政府工作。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 도우입니다.
您好，我叫珍度，在市政府工作。
혹시 존 스미스 씨를 아세요?
您认识约翰·史密斯吗？
네, 제 친구예요.
认识，他是我朋友。
대화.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我来介绍一下我的朋友，这位是李英基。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我来介绍一下我的朋友，这位是金哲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您好，认识您很高兴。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살펴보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반면에 영어와 중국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은 제인도시 되세요에서 이쪽은 주어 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되세요가 동사 V가 되겠고 제인도시가 주격보어 에스씨. 그래서 주어 동사 어, 주격보어에서 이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제인도시 되세요 됩니다. 그 다음 영어로 보시면은 This is Miss Jane Doe에서 this가 주어 S가 되겠습니다. is가 동사 V, Miss Jane Doe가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이형식입니다. 그래서 this, 이쪽은 Miss Jane Doe, 즉 제인 도시 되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这位是真두에서 这位가 주어 S가 되겠고 是가 동사 V, 真두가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형식입니다. 这位, 즉 이쪽은 是真두, 즉 제인도시 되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입니다. 여기서는 주어 나는 또는 저는 일 인칭 단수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니다가 동사 V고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가 주격보어 에스씨, 그래서 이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입니다. 됩니다. 그 다음 영어로 보시면 Hello, I'm John Smith. I work at the City Hall. 자, 여기서 I가 주어 S가 되겠습니다. am이 동사 V가 되겠고 존 스미스가 주격보어 에스씨. 그래서 이형식입니다. 그리고 I work at the City Hall에서 I가 주어 S가 되겠고 work가 동사 V. 그래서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llo, 안녕하세요. I'm, 저는 John Smith, 즉 존 스미스입니다. 그리고 I, 저는 또 at the City Hall, 즉 시청에서 work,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 work at the City Hall. 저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 I'm John Smith. 존 스미스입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您好，我叫约翰史密斯，在市政府工作에서 자, 我가 주어 S가 되겠습니다. 叫 그 다음 동사 V 이한 스미스 그 다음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형식입니다. 이형식. 그래서 您好 자, 안녕하세요. 我 저는 이한 스미스, 즉 존 스미스인데 在市政府 즉 시청에서 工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在市政府工作 즉 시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어, 이한 스미스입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위에 문장은 남성이고 밑에 문장은 여성입니다. 문형은 똑같습니다. 구조가, 문장의 구조가. 자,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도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주어 어, 나는 또는 저는이 일 인칭 단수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입니다가 동사 V가 되겠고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도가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이형식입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도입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Hello, I'm Jane Doe. I work at the City Hall. 자, 마찬가지죠. I가 주어 S가 되겠고 am 동사 V, Jane Doe가 주격보어 에스씨 이형식이고 다시 I 주어 S, work 동사 V 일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그래서 Hello, 안녕하세요. 저는 어, at the City Hall, 즉 시청에서 work 근무하는 Jane Doe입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你好，我叫珍度，在市政府工作에서 마찬가지입니다. 我가 주어 S가 되겠고 叫 동사 V, 珍度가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您好 안녕하세요. 我 저는 쩐두 즉 제인도입니다. 그러면서 在市政府 즉 시청에서 工作 근무하고 있는 제인도입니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我 저는 在市政府 즉 시청에서 工作 어, 어, 근무하는 쩐두 즉 제인도입니다. 되겠습니다. 자, 한번 좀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혹시 존 스미스 씨를 아세요? 자, 여기는 또 이인칭 you가 즉 당신이 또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존 스미스를 아세요? 해서 당신은 존 스미스를 아세요? 해서 당신이란 주어가 생략되어서 아세요가 동사 V가 되겠고 존 스미스 씨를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존 스미스 씨를 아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Do you know John Smith에서 you가 주 S 되겠죠. Know가 동사 V, John Smith가 목적어 O, 마찬가지 삼형식입니다. 그래서 do you, 당신은 존 스미스 씨를 know, 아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 보시면은 您认识约翰史密斯吗에서 您 주 S 되겠습니다. 认识가 동사 V가 되겠고 이한 스미스 목적어 O가 되겠고 吗는 의문조사죠. 그래서 您 당신은 이한 스미스 즉 존 스미스를 认识 아세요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네, 제 친구예요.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삼인칭 단수 어, he나 또는 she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삼인칭 단수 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요가 동사 V가 되겠고 제 친구가 주격보어 에스씨 이형식입니다. 그래서 네, 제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yes, he's my friend 에서 he가 주 S 되겠고 is가 동사 V, my friend가 주, 그 주격보어 에스씨. 그래서 또 이형식입니다. Yes, 네, he, 그는 is my friend, 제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 认识他是我朋友에서 자, 마찬가지로 他가 주 S 되겠고 어, 是가 동사 V, 我朋友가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认识 네, 他 그는 是我朋友 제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화를 보겠습니다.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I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란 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자, 그래서 어, 보시면은 소개할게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제 친구를 목적어 O가 되겠고, 그 다음 이쪽은 주어 S가 되겠고, 에요가 동사 V가 되겠고, 이영희 씨니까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쪽은 이영희 씨에요는 이형식이고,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지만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iss Lee Young-hee. 에서 이건 문형이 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분석하면은 I가 주어 S가 되겠고, 그 다음 would like가 동사 V, 그 다음 you가 목적어 O, to meet 목적격 보어 오씨. 그래서 오형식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은 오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this is에서 this가 주 S가 되겠고, is가 동사 V, Miss Lee Young-hee가 주격 보어 에스씨, 마찬가지로 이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역하면은 저는 당신이 meet my friend, 제 친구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this 이쪽은 is Miss Lee Young-hee, 즉 이영희 씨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를 보시면 我来介绍一下我的朋友这位是李英杰에서 我가 주 S 되겠습니다. 그 다음 来介绍 즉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我的朋友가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这位가 주어 S가 되겠고 是가 동사 V, 李英杰가 주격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我 저는 어, 我的朋友朋友 즉 목적어죠. 저 我的朋友我 저는 어, 我的朋友 제 친구를 来介绍一下 즉 소개를 하겠습니다. 这位 즉 이쪽은 是李英杰 즉 이영희 씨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위에 문장은 또 여성이고 밑에 문장은 남성입니다. 문장 구조는 똑같습니다. 또 그래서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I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저는이라는. 그래서 소개할게요가 동사 V가 되겠고 제 친구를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형식입니다. 그 다음 이쪽은 또 김철수 씨에서 이쪽은 주 S 되겠습니다. 에요가 동사 V, 김철수 씨가 주격보어 에스씨, 또 이형식이죠. 그래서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iss 김철수. 미스터 김철수. 자, I가 주 S 되겠죠. Would like 동사 V, 그 다음 you가 목적어 O, to meet, meet 목적격 보어 오씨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형식이죠. 그 다음에 this 다시 주어 S고 is 동사 V, 미스터 김철수가 주격보어 에스씨. 그래서 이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하면 I 저는 you 당신이 to meet my friend 제 친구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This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되겠습니다. 이제 미스터 김철수. 그 다음 중국어를 보시면 我来介绍一下我的朋友这位是金哲주에서 또 마찬가지죠. 我 주 S 되겠고 来介绍가 동사 V, 그 다음 我的朋友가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这位가 주 S, 是가 동사 V, 金哲주가 주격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我 저는 我的朋友 즉 제 친구를 来介绍一下 소개를 할게요. 这位 이쪽은 是金哲주 김철수 씨예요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B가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거는 그대로 관용적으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 Hello, nice to meet you. 즉 당신을 만나서 nice, 반갑습니다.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您好, 안녕하세요. 认识您很高兴,认识您, 즉 당신을 만나서 很高兴, 무척 반갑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의미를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문장 이쪽은 제인 도우 씨 되세요?
This is Missus Jane Doe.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입니다.
Hello, I'm John Smith. I work at City Hall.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 도우입니다.
Hello, I'm Jane Doe. I work at City Hall.
혹시 존 스미스 씨를 아세요?
Do you know John Smith?
네, 제 친구예요.
Yes, he's my friend.
대화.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issus Lee Yong-hee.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ister Kim Chul-soo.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이쪽은 제인 도우 씨 되세요.
这位是李真度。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입니다.
您好，我叫约翰·史密斯，在市政府工作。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 도우입니다.
您好，我叫珍度，在市政府工作。
혹시 존 스미스 씨를 아세요?
您认识约翰·史密斯吗？
네, 제 친구예요.
认识，他是我朋友。
대화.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我来介绍一下我的朋友，这位是李英基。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我来介绍一下我的朋友，这位是金哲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您好，认识您很高兴。
네, 잘 들으셨습니까? 음, 사실 저는 어, 중국어를 전공을 하지를 않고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어, 제가 공부한 외국어 내용을 어, 여러분들과 함께 많이 부족하지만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설명하는 가운데 실수한 점이 있다든지 또는 보충할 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We should get together more often. 以后经常见面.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